현재 시각 칠월 십팔 일 월요일 오전 열 시 되기 삼 분 전입니다. 야, 날씨가 좀 꾸릿꾸릿해요. 그래서 좀 오늘 오히려 걸어다니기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아 근데 그놈의 벌룬이 문제인데 지금 일단은 조금 떨어졌지만 일 박에 한 오만 원 정도의 그 cave 호텔이라고 해서 왔거든요. 음, 엘리베이터가 없는 게 흠. 나도 조식 주나? <laughs> 지금 왔는데 지금 방, 빈 방이 없어서 좀 이따 주겠다고 했거든요. 그 청소를 해가지고 하면 이제 좀 씻고 수염도 좀 깎고 그래도 좀. 네, 여기 죄다 그 건물을 짓고 있어가지고 소음이 엄청 엄청 납니다. 그리고 버스에서 올 때부터 되게 약간 어, 이렇게 생긴 데가 있구나 이런 느낌이 들면서 약간 잠이 깼어요. 겁나 불편하게 왔는데, 아 근데 터키에도 똥매너가 너무 많아요. <laughs> 그 좌석 간의 간격이 그렇게 넓은 거 아니었는데, 아니 자기 뒤에 사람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의자를 확 내려버리더라고요. 그래서 무릎 한번 스크래치 났어요. 아, 그래서 내가 막 헤이 이랬는데 그 옆에 커플이었는데 남자는 좀 막 안절부절 하는데 그 눕힌 여자는 아주 그냥 쌩 까고 그냥 쳐 자더라고요. 아우 씨, 한 대 쥐어박고 싶었는데 그 또 옆에 또 터키맨이 하나 앉았는데 터키맨이 어, 뭔 이어폰을 놨어 옆에서. 아 근데 뭐 그 투덜투덜 거리고는 있긴 하지만 풍경을 죽여줍니다 진짜. 청소 중이시고. 설마 나 여기 주려고? 저 캐리어 들고 여기까지 올라오라고? 그럴 수 있나? 뭐 올라가라면 올라가야지. 아 배고픈데 breakfast 먹을 수 있냐고 물어볼까? 돈 더 내고? 내, 내야 되면 좀 내고 먹겠습니다. 배고파. 먹, 먹으면 뭐 대충 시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한번 보죠. 아무튼 여기는 게딕 cave 호텔입니다. 항아리가 유명한 마을답게 항아리가 여기저기 들려있고 살구도 맨날 떨어져 있어요. 자, 이제 룸메이드가 됐고 오전 열한 시입니다. 오전 열한 시인데 자식들 에어컨이 없네. 근데 에어컨이 없어도 그렇게 불만이 없는 게 날씨가 괜찮아서 뭐 그렇게 음, 햇볕도 잘 뜨고 바람이 일단 잘 들어와요. 약간 감옥 같긴 하네요. 우, 우, 야, 여기 진짜 다 돌, 돌덩이 그 자체네. 와, 만지면 손에 이렇게 묻어나옵니다. 생각보다 좀 그건 불편하겠는걸? <laughs> 음, 화장실. 음. 아, 이렇게 잠그라고? 이거 잠궈서 어디다 써? 근데? <laughs> 아, 열리는 게 꼴 보기 싫으면 이렇게 잠그라. 오케이도키. 화장실, 뭐, not bad 합니다. 자, 그럼 준비하고 이제 또 걸으러 나가봐야죠. 아, 좀 지치긴 한다. 아휴, 문이 이렇게 다 쪼개져 있어가지고 이거. 음. 일단 물은 주네요. 예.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한 것 같습니다. 네, 일 박에 오만 원. 아, 에어컨 없는데 일 박에 오만 원 좀 아쉽다. 오케이.